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자, 오늘 4월 26일 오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제가 취미로 이렇게 코노들 몇 아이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루비도 보이고요. 이 아이는 리갈이죠, 리갈. 2두가 4두가 돼버렸네요. 자, 한번 껍질을 까봤어요. 이 아이는 우스터랑 마우간이랑 교배해서 나온 특이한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근데 이렇게 위에 다시 다는 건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이렇게 이 아이가 다시 나왔어요. 2두였는데 저렇게 나오네요. 자, 얘는 루비 군생. 자, 이 아이는 파가에죠. 파가에, 야생 파가에. 자, 리갈이 몇 개 보입니다. 이쪽도 리갈. 제가 코노들 이름을 잘 몰라요. 이렇게 그냥 친구가 코노 쪽을 좀 알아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사 모은 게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립토스도 있고요. <clears throat> 립토스도 이름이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기베늄. 이 아이는 제가 파종을 해서 씨앗 뿌려서 크게 키운 아이입니다. 너무 잘 크는 거 있죠. 자, 이 아이는 브루게리. 그리고 이 아이들도 지금 마호가니랑 부비부비해서 파종해서 이렇게 레드 마호가니 파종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입니다. 아직 뭐 이 코너에 시세도 잘 모르고요. 그냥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 아이는 뭐 약간 특이품인데 잘 모르겠어요. 자, 이 아이도 뭐 해체시켜서 따로따로 심으라는데 이 아이들을 심게 되면 반다이가 한 다이가 될걸요 아마. 자, 이런 아이들.
이 아이도 하나를 까봤는데 이렇게 세 두가 나왔네요. 한 두에서. 자, 이 아이들은 알라툼이죠. 알라툼. 그리고 이 아이는 브루겔인데 분지가 된, 잘 브루겔이 잘 분지가 안 되잖아요. 근데 분지가 됐네요. 이렇게 한 두에서 2두로 분지가 됐어요. 정확한 이름도 잘 모르고요. 그냥 이뻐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도 껍질 한 번씩 까봤어요. 다 2두에서 4두가 돼버렸어요. 이 아이들이 얼마씩 하는지 이거 가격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착하게 한번 내놔 볼게요. 나중에 가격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착하게. 또 이 코노나 립토스 또 좋아하시고 소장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저보다 더 전문가 분들이시니까. 코노 쪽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껍질을 깔아더라고요. 이렇게. 선인장들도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맥도가리 군생, 오베사, 일본 오베사라네요. 일본 오베사. 이 알스톤이 적하란 아이인데요. 진짜 안 커요. 얘네들은 너무 안 큽니다. 이 아이는 짐노 켈리. 지금 이제 이렇게 꽃이 피려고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인장 꽃들이 진짜 이쁘죠? 한번 피게 되면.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습지아이고, 자, 이 아이도 이제 꽃을 머물 거이죠. 이렇게 피려고 다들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원래 한두였는데 지금 2두가 되고 또 옆에 또 하나가 더 분지가 됐네요. 되게 참 신기합니다.
자, 이 아이는 마릴린 금 무지아입니다. 자, 이 아이도 엄청 큰데요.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 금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대로 나왔죠. 자, 마릴린. 아, 이 아이들 커팅 했어요. 제가 골든 주빌리 아이들이라고 제가 어저께 커팅을 했습니다. 자, 아, 잘 안 보이네. 예, 뿌리는 안 났어요. 지금 이렇게 뿌리 내리려고 지금 밭에다가 새 아이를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니까 뿌리 나서 좀 애들이 활착이 되면은 이 아이들을 이제 착한 가격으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까치마리아 금 무지들을 키우다 보니까 또 변이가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마리아들이 얼굴이 몇 개가 나와요. 이게 제가 지금 이 까치 마리아만 가지고 지금 다른 얼굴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 이 아이도 약간 까치마리아 무지아인데 변이가 됐어요. 약간 입장이 특이하게 꼬이고 전체적으로 펄감이 있고요. 약간 특이합니다. 자, 이런 아이들도 제가 한번 번식을 해서 또 다른 개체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이 아이들은 이제 까치마리아 무지, 금 무지 아이고요. 지금 자구가 나왔죠. 지금 꽃대를 안 자르고 있어요. 지금 꽃대 지금 이렇게 꽃대 안 자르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까치가 아니고 또 다른 마리아 금인데요. 지금 자구가 지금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아이도 꽃대를 지금 안 자르고 있어요. 이 아이랑 이 아이랑 둘이 한번 부비부비 해서 한번 어떻게 나오나 보려고. 둘 다 입성이 강한 애들이에요. 한쪽은 이렇게 까봐졌어요. 이쪽 면이 까봐졌고 한쪽은 봉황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아이는 지금 금이 많이 나온 애, 노랗게 금줄이 이렇게 나온 애들이고요. 이 아이는 우리 이제 까치마리아 금 아시죠? 아이고, 둘이 한번 부비부비 해서 한번 실생을 한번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네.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죠. 자, 네. 자, 나비금도 지금 제가 꽃대를 이렇게 안 자르고 있어요. 이 아이도 까치랑 한번 부비부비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천만이금 철화예요. 제대로 된 중투 철화입니다. 제가 천만이금 철화는 잘 보질 못했어요. 자, 복류는 저도 가지고 있는데 또 다른 분이 또 복류를 가지고 계시더라고. 저보다 더 이뻐요. 그래서 복류는 뭐 있는 걸로 하고, 자, 천만이 금 철화, 저 말고 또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까 싶어요. 좀 특이하죠. 그리고 지금 엘쿠온하고 마리아 금들이 많이 착해졌잖아요. 저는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처음에 이 구매를 하셨을 때 좀 비싼 가격에 구매를 하셨다면 지금 많이 착해졌잖아요. 자, 이런 아이들을 번식을 계속 하셔서, 자, 꾸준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또 가격이 또 오를 수도 있어요. 너무 속상해 하지 마시고 그냥 힐링한다 생각하시고, 자, 번식을 한번 해보세요. 계속. 저 역시도 뭐 똑같아요. 저 역시도 비싸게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이렇게 착하게 지금 가격이 내려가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 <laughs> 키워야죠. 키우고 또 번식을 계속 하다 보면 또 유행이 또 돌아와서 또 이 아이들이 또 효자 노릇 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건강에 해롭습니다. 자, 다육이는 다육이 그 자체로 또 힐링을 하시고 한 번씩 또 번식도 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이 아이들 진짜 달달 굳혀서 엄청 건강하게 키우고 있거든요. 자, 이 안동 먼디금도 자른다 자른다 하면서도 기회를 계속 놓치네요. 자구가 빨리 나오면 자구 나온다는 핑계로 또 놔둘 텐데 자구도 안 나오고 또 커팅을 하자니 또 잘못될까봐 좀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스타버스금, 지금 물이 엄청 들었죠. 이제 뿌리가 이제 나와서 활착이 됐네요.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 자, 어제 방송에 몰개인 무지 팔았잖아요. 그 아이 형제입니다. 자, 이렇게 속립장에 금이 들어오죠. 이렇게 커팅을 계속 하시다 보면 금이 계속 금이 조금씩 나와요. 자, 이 아이도 무지입니다. 금무지인데 커팅을 좀 해야겠죠. 자, 이쪽에 줄줄이 원종 몰개인. 자, 이제부터 판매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142번 큐빅금입니다. 큐빅금. 자, 금이 잘 들었죠. 이쪽이 금이 좀 강하지만 이쪽 라인에서 이제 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 6cm 되네요. 6cm. 자, 큐빅금 142번 6cm 15,000원입니다. 자, 143번 이 아이는 에보니 황금입니다. 지금 층수도 높고요. 지금 사이즈가 8cm 정도 됩니다. 지금 구매하셔서 이 정도에서 커팅 충분히 가능합니다. 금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죠. 층이 엄청 높습니다. 8cm 에보니 황금이에요. 자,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자, 잘 커요, 이 아이도. 자, 144번 아이. 이 아이는 흑장미 B타입 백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7cm 됩니다. 엄청 컸죠, 전에보다. 자, 144번 흑장미 백금 7cm. 자, 4만원입니다.
자, 145번 이 아이는 골든 주빌리 밑둥 아이예요. 밑둥. 밑둥에서 지금 뽀글이가 나왔는데요. 이쪽 밑에도 자, 금이 제대로 나왔죠. 요 밑에도 나왔고요. 자, 145번 골든 주빌리금 밑둥. 자, 이 큰 아이는 한 5cm 되고요. 저 뒤쪽 아이는 4cm 정도 되겠습니다. 2두입니다. 자, 4만원입니다. 145번 골든 주빌리금 2두 해서 4만원이에요. 자, 146번 아이는 에보니금입니다. 에보니금. 자, 이 아이도 밑둥이에요. 밑둥. 이렇게 밑에 한 아이가 자구가 보이긴 하는데 이게 자구인지 아닌지 밭에 놨어 잘 모르겠어요. 뽑아봐야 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구 같아요. 자구. 근데 금이 꼭 무지 같네요. 146번. 자, 이 뒤쪽 아이는 자, 올금이 아니고 녹이 안에 다 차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이 드는 아이예요. 146번 에보니금 밑둥 2두예요. 2두. 밑에는 빼고 그냥 2두로 할게요. 자, 7cm 정도 됩니다. 자, 3만원입니다. 147번 아이는요. 자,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아나스타샤금, 아나스타샤 마리아금이라고 이렇게 제가 저번 영상에 많이 소개를 했는데요. 금이 이렇게 노랗게 나오고 또 하얀 이렇게 줄로 쳐지면서 이렇게 입장이, 송입장이 이렇게 옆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지는 형식으로 이렇게 수형이 그런데요. 이 아이는 약간 특이 폼 아이예요. 이 아이하고 좀 틀리게 금 자체가 전체적으로 노랗게 나왔습니다. 안에 녹이 좀 많이 들어있고요. 좀 특이한 아이입니다. 같은 아나스타시아 마리아 금인데요. 자, 사이즈가 7cm 되고요. 이 아이는 제가 5만원에 올리겠습니다. 자, 148번에는요. 루비 군생이에요. 루비 군생, 5두 군생입니다. 자, 루비 꽤 커요. 사이즈가. 이게 사이즈를 재진 않았는데 엄청 이렇게 큽니다. 큰 아이예요. 사이즈가. 자, 5두 군생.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큰 아이가 2.5에서 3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2.5 이렇게 됩니다. 큰 아이가 2.5 정도 돼요. 이렇게 5두 군생.
자, 15,000원입니다. 자, 149번 아이. 이 아이도 7두군생입니다. 7두군생이고 큰 아이가 자, 2cm 정도 되고요. 자, 2cm 정도 되고요. 자, 이 아이가 7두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7개 있습니다. 자, 2만원입니다. 149번 루비 7두군생. 그리고 150번 아이는요. 자, 리갈 3두입니다. 자, 예, 귀 짧은 리갈이라고 그러잖아요, 요즘. 자, 리갈 3두 아이. 자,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잠시만요. 사이즈가 2cm 정도 되네요. 150번 리갈 3두 5만원입니다. 그리고 151번 이 아이는 옵코 쪽인데요. 자, 문양이 엄청 좋아요. 도트도 잘 들어와 있어요. 자, 4두입니다. 자, 옵코 4두. 자, 2만원입니다. 그리고 152번 아이도 자, 옵코예요. 이 아이도 자, 도트가 선명하죠? 자, 이 아이도 4두에 2만원입니다. 사이즈는 뭐 둘 다 이렇게 3cm 정도 되네요. 자, 4두, 4두. 자, 2만원씩이고요. 자, 153번 아이. 이 아이도 귀 짧은 리갈. 자, 2두입니다. 2두. 자, 이 아이는 제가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2두예요. 사이즈가 봅시다. 2cm 정도 됩니다. 자, 153번 사이즈 2cm 정도 되고요. 2두입니다. 자, 4만원이에요. 자, 오늘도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자, 건강 유의하십시오. 자, 지금까지 설까치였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까치마리아 금무지 아이들 좀 필요하시면 구매 문의 문자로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까치였습니다.